시어머니 감사해요. 며느리가 고마워하는 손주 돌봄 다섯 가지. 손주 보기 며느리가 부탁하면 기쁘게 봐주시지요? 그런데 나중에 며느리가 불편한 표정을 짓습니다. 손주는 예쁘게 잘 봤는데 며느리가 왜 싫어할까요? 그런데 어떤 시어머니는 손주 봐주면 며느리가 정말 고마워합니다. 차이가 뭘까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며느리와 갈등 없이 손주 보는 법을 확실히 아시게 될 겁니다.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소통해주세요. 첫째, 육아 방식에 간섭하지 마세요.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그렇게 하면 버릇 없어져. 며느리에게 이런 말 절대 하지 마세요. 자기 육아를 부정당하는 기분이에요. 요즘 육아는 예전과 완전히 달라요. 며느리가 하는 대로 그냥 따라주세요. 엄마가 제일 잘 알지. 이 한마디면 충분해요. 둘째, 막무가내로 아무 음식이나 주지 마세요. 할머니가 맛있는 거 줄게. 손주가 좋아하니까 주고 싶으시죠. 하지만 며느리한테 먼저 물어보세요. 혹시 가리거나 알레르기 있는 음식 있어? 요즘 아이들은 알레르기가 많아요. 견과류, 우유, 밀가루 조심해야 할 게 많아요. 미리 물어보고 주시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게 며느리를 존중하는 거예요. 셋째, 손주 데리고 아무 곳이나 가지 마세요. 할머니가 공원 데려갈게. 이런 것도 먼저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엄마는 아이가 어디 있는지 알아야 안심이 돼요. 허락 없이 데리고 나가면 며느리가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밖에서 다치거나 사고라도 나면 큰 문제가 됩니다. 공원에 산책 다녀오려는데 어때? 한마디 물어보는 게 며느리를 안심시킵니다. 넷째, 시간을 정확하게 정해주세요. 몇 시까지 봐줄까? 시간을 명확하게 정하세요. 애매하게 하면 며느리도 고민을 하게 되고 할머니는 힘든데 언제 오나 기다리게 돼요. 처음부터 시간을 정확하게 약속하시고 일하느라 수고했어. 잘 갔다 와. 이렇게 말하고 손주 보내세요. 절대로 무리하지는 마세요. 할머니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다섯째, 며느리를 칭찬해주세요. 손주 보고 나서 며느리한테 이렇게 말해보세요. 애를 정말 잘 키웠구나. 엄마 덕분에 이렇게 착하네. 내가 고생 많이 했겠다. 며느리들은 인정받고 싶어 해요. 시어머니가 자기를 인정해주면 정말 고마워합니다. 엄마 노력이 느껴져. 이렇게 말하면요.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정말 좋아하게 됩니다. 며느리와 갈등 없이 손주 보는 법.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만 지키시면 시어머니 감사해요. 며느리가 진심으로 말하게 됩니다. 방법만 조금 바꾸면 돼요. 며느리를 존중하고 경계를 지키면 모두가 행복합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